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개소식 사회를 맡은 사회자 정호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순서로 한국임업진흥원 구길본 원장님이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산림청 최병암 국장님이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한국임업진흥원 전성기 실장님께서 산림빅데이터플랫폼 추진 경과 및 성과 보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무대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한 분 한 분 올라오실 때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임업진흥원 구길본 원장님, 산림청 최병암 국장님, 한국정보화진흥원 이용진 팀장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박재수 사무관님, 데이터 스트림즈 이창식 상무님, 한국한의학연구원 김종열 원장님, 네, 그리고 네모파트너즈 비에이 최원규 대표님, 한국산림복지진흥원 최정호 본부장님, 삼화항업 길영옥 사장님, 비글 장치국 대표님, 시선아이티 박관현 대표이사님. 네, 앞쪽에 카메라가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포즈를 취해 주시고요. 터치 버튼에 오른손을 올려주시고, 네, 포즈를 취해 주신 후에 사진 촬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밝게 미소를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밝은 미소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중입니다. 네, 여러분 사회자가 이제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셋에 맞춰서 우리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함께하신 내빈분들께서는 무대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기념 촬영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